아이폰15 프로 루머에 대한 소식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에어팟 프로 2세대를 드리는 만능혁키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 중인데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매년 9월은 새로운 아이폰이 출시됩니다. 아이폰 15 시리즈가 어떻게 나올지 벌써부터 루머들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그 중에서 특히 아이폰 15 프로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한 정보가 나와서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출시하기 전에 미리 또 예측해보면 재밌잖아요. 자, 먼저 프레임 소재입니다. 아이폰 15 프로 시리즈 프로, 프로 맥스는 기존의 스테인리스 스틸 소재가 아닌 티타늄 소재일 거라 합니다. 요 프로 라인에서 아쉬운 점이라면 무게라고 생각하는데, 티타늄을 사용한다면 스테인리스보다 가볍게 사용할 수 있지만 걱정되는 거는 가격적인 측면으로 더 비싸질 것 같고, 그리고 티타늄 특성상 흠집이 잘 생기죠. 카메라나 배터리 등의 교체로 인해서 무게가 거의 비슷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경량화는 힘들지 않을까 걱정이 됩니다. 프로 라인의 경량화가 이루어지면 너무 좋겠죠. 그리고 이 엣지가 14 시리즈보다 약간 라운드 처리가 되어서 그립감이 더 좋을 것 같아요. 기존의 거대한 카메라가 또 더 커집니다. 카메라 섬이 좀 더 튀어나오고 카메라 렌즈도 14 프로 대비해서 거의 2배 가까이 튀어나오죠. 카툭 툭 티가 될 것 같습니다. 이건 뭐 카툭 티가 떨그덕 수준이 아니라 다그닥 다그닥 말발굽 수준으로 소리가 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카메라 센서가 커지고 이 카메라 성능이 좋아지면 당연히 좋긴 하겠지만 무게가 무거워질 수 있고, 카메라가 튀어나와 있으면 무게중심이 카메라 쪽으로 쏠리니까 사용할 때 좀 불편함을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또 케이스도 렌즈에 맞춰서 더 튀어나와야 되니까 케이스 무게도 무거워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이폰 15 프로 그리고 프로 맥스에서도 카메라 급 나누기가 있을 거라고 하는데, 프로 맥스 모델의 folded zoom 카메라, 그러니까 잠망경처럼 빛의 굴절을 이용한 잠망경 카메라가 탑재돼서 조금 더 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카메라 센서와 카메라 크기가 커지면 당연히 성능이 좋아질 텐데 더 많은 빛을 받아들이기 때문에 저조도에서 큰 향상이 있을 것 같아요. 아이폰 15에서 드디어 USB-C 포트가 적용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 급 나누기로 아이폰 15 그리고 15 플러스인 일반 라인에서는 라이트닝으로 가고 프로, 프로 맥스에서만 USB-C 포트가 적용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이왕 바꿔줄 거면 아이폰 15 시리즈 모든 모델에 넣어주면 너무 좋겠죠. 2024년까지 유럽연합의회에서 모든 스마트폰, 태블릿 등의 이 케이블을 USB-C 표준으로 통일하자는 법이 통과됐기 때문에 바꿀 수밖에 없긴 하죠. USB-C 포트를 사용하면 확실히 전송 속도, 충전 속도가 더 빨라지죠. 근데 문제는 초고속 충전, 데이터 전송 속도가 애플이 인증한 USB-C 케이블에만 한정되게 할 것 같단 말이죠. 애플이라면 진짜 그렇게 제한할 것 같습니다. 요거는 좀 지켜보도록 합시다. 자, 그 다음에 물리 버튼. 측면에 물리 버튼이 아니고 solid state 버튼이 적용될 것 같은데, 이게 뭐냐면 탭틱 엔진을 사용해서 진짜 눌리는 것처럼 느껴지는 겁니다. 아이폰 7, 8 홈 버튼을 보시면 전원이 꺼져 있을 때는 작동이 안 됩니다. 전원이 켜진 상태에서 홈 버튼을 누르면 탭틱 엔진으로 진동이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무음 버튼 1개, 볼륨 버튼은 길쭉하게 1개로 해서 두 개의 solid state 버튼으로 이루어질 것 같아요. 지금 아이폰의 무음 스위치는 그냥 무음으로만 껐다 켰다 이렇게 사용할 수 있잖아요. 근데 애플워치 울트라의 액션 버튼처럼 다양하게 활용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볼륨 버튼 같은 경우는 길쭉하게 생겼잖아요. 약간 이거를 아래 위 swipe 할 수 있는 기능도 있어서 뭐 화면 스크롤이나 다양하게 활용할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근데 또 아시잖아요. 루머가 루머일 뿐이지 말이 계속 바뀝니다. 최신 소식에 의하면 solid state 기술 개발이 아직 완벽하지는 않아서 아이폰 15에서는 만나볼 수 없을 것이다 라고 합니다. 출시돼 봐야 알겠지만 저는 뭐 물리 버튼도 좋고 solid state도 써보면 좋겠지만 이 아이폰 무게만 좀 가벼워졌으면 좋겠어요. 자, 디스플레이와 베젤입니다. 14 프로 베젤보다 작아져서 더 얇은 베젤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다이나믹 아일랜드는 14 시리즈에서는 프로 라인에서만 적용됐었는데 아이폰 15 시리즈에서는 모든 모델에 다이나믹 아일랜드가 적용될 것이라 합니다. 그러면 이제 노치 디자인은 더 이상 없어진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자, 그리고 프로 모델의 전체적인 사이즈가 줄어듭니다. 베젤도 줄어들면서 크기가 작아지는 거죠. 자, 아이폰 14 프로 그리고 15 프로의 크기를 한번 비교해 보면 가로 세로가 약 1mm 정도씩 줄어드는 건데 두께는 좀 더 두꺼워지죠. 아무래도 카메라 때문인 것 같습니다. 자, 색상은 스페이스 그레이, 실버, 골드가 기본적인 색상이 되겠고 다크 레드 색상이 추가될 것이라 합니다. 이 색상 코드가 410D 0D 컬러라고 하는데 약간 갈색에 가까운 색상 같은데 예상 렌더링 색상을 보시면 생각보다는 독특한 색깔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laughs> 끌리지 않습니다. 저는 녹색 덕후이기 때문에 녹색 계통으로 하나 출시됐으면 좋겠어요. 자, 정리 한번 해볼까요? 아이폰 15 프로의 루머를 좀 모아봤는데 이 모든 것이 확실하지는 않지만 어느 정도 가닥이 잡혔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었습니다. 티타늄 프레임으로 바뀌고 카메라가 더 커질 것이다. 그리고 USB-C 포트로 교체되고 버튼이 바뀔 것 같죠? 안 바뀔 수도 있고, 그리고 새로운 색상까지 예측해 볼 수 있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가격 책정이 어떻게 될 것인가 걱정이 되는 부분이고요. 아무래도 티타늄 소재를 사용한다는 거는 가격 상승은 불가피할 것 같습니다. 또 14 프로 맥스를 사용하는 입장에서 15 프로로 굳이 기변을 해야 될까 싶은 생각이 또 들고요. 드라마틱한 큰 변화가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추가적인 루머가 나오면 또 이야기를 나눠보자고요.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진짜로 9월이 금방 다가오더라고요. 벌써 23년 4월이 되었죠. 시간이 왜 이렇게 빨리 갑니까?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 받아보시려면 팔로우 부탁드립니다. 댓글은 사랑입니다. 저는 또 다음 비디오로 찾아뵙죠. 만능혁키였습니다. 또 만나요. 안녕!